네, 오늘부터 포아봇이 대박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자, 뭐가 달라졌냐면요. 헤지 모드를 지원합니다. 이제부터. 헤지 모드라는 건요, 만약에 내가 세 개의 전략을 리플이라는 코인에 동시에 운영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은 나는 세 개의 전략을 한 코인에 동시에 가능한 겁니다. 롱을 100개를 진입해요. A 전략에서. 그 다음에 B 전략에서 숏을 150개를 진입합니다. 괜찮습니다. 헤지 모드는 포지션이 둘 다 운용할 수 있게 만들어진 모드입니다. 그래서 숏 150개 진입이 가능하고요. 이번에는 C 전략에서 롱 40개를 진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헤지 모드는 내가 하나의 코인에 대해서 아주 많은 전략들, 내가 마음에 드는 많은 전략을 자산을 배분하면서 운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모드이고, 이제부터 포아봇도 이 헤지 모드를 지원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아주 다양한 전략들을 하나의 코인에 한번 섞어보시는 것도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 자, 이번에는 멤버십 전용 헤지 모드입니다. 이번 업그레이드에 멤버십 분들을 위한 헤지 모드를 만들었습니다. 뭐냐면 바이낸스와 업비트를 이용한 헤지 모드를 포아봇을 이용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어디서 활용할 수 있냐면요, 우리가 김프매매라고 하는 arbitrage 전략에서 아주 좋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Arbitrage, 즉 김프매매로 많이 불리는 이 전략은요, 한번 유튜브나 다른 글을 검색해 보시면은 방법이 상당히 까다롭거든요. 근데 포아봇만 있으면 너무 쉽게, 너무 쉽게 이 전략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부터 이 영상의 목차는 처음에는 기존에 우리가 쓰던 모드, 그걸 원웨이 모드라고 합니다. 원웨이 모드와 앞으로 추가된 이 포아봇에 업그레이드된 헤지 모드의 차이가 무엇인지에 대한 내용을 다룰 거고요. 그 다음에는 포아봇을 실제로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것이고, 마지막으로는 파인스크립트를 이용해서 우리가 업그레이드된 헤지 모드를 운영하는 전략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대부분의 거래소는 기본적으로 원웨이 모드를 쓰고 있습니다. 그걸 확인하는 방법은 preference라는 걸 전부 찾아보세요. 거래소마다 다 이름이 preference일 거예요. 거기 들어가면 포지션 모드라는 곳에 원웨이 모드와 헤지 모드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원웨이 모드가 기본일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우리가 원웨이 모드가 무엇인지를 한번 알아볼게요. 네, 포지션 모드가 원웨이 모드인 상태에서 리플을 제가 롱 포지션 100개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100개를 제가 자동 매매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숏 포지션 100개를 자동 매매로 한번 들어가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숏 포지션 들어왔을 때 기존의 롱 포지션이 사라진 걸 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 원웨이 모드는 그 이름 그대로 하나의 포지션만 가지고 있어야 하는 모드입니다. 그래서 롱 100개가 있는 상태에서 숏을 100개를 진입하면은 그냥 기존의 롱 100개가 사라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헤지 모드는 뭐가 다른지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preference에 들어가서요. 거래소마다 preference에 가면은 이렇게 헤지 모드로 바꿀 수 있는 메뉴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헤지 모드로 바꿔놓고 제가 아까랑 동일하게 롱 포지션을 100개를 진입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포아봇을 통해 지금 100개를 진입을 잘 했고요. 자, 이번에는 아까와 동일하게 숏 포지션을 한번 100개 진입해 보겠습니다. 네, 포아봇을 통해 숏 포지션 100개를 진입했는데 지금 거래창을 보세요. 어떻게 돼 있나요? 롱과 숏이 서로 공존하고 있죠. 헤지 모드는 롱과 숏을 동시에 들 수 있게, 롱과 숏을 동시에 보유할 수 있게 하는 모드입니다. 그래서 이번 업그레이드를 통해 포아봇은 총 2개의 모드를 운용할 수 있다는 거고요. 어떤 모드로 운용할 것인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그래도 제가 한번 좀 제안을 해드린다면 원웨이 모드는 내가 이렇게 롱을 100개를 진입했을 때 갑자기 내가 한 번에 스위칭을 하고 싶은 거예요. 숏으로 스위칭을 해서 전략을 다르게 가져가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요. 원웨이 모드는 여기서 200개를 숏을 진입하면 됩니다. 그러면 기존의 롱 100개를 종료시키고 남은 100개가 숏으로 들어가는 식으로 long short switching을 한 번에 구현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다시 나는 롱을 들어갈 거야? 그러면은 롱을 200개를 진입하게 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다시 롱이 100개만 남는 거죠. 왜냐면 기존의 숏 100개를 롱 100개가 해치웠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내가 다시 이제 숏을 200개를 또 진입을 하면은 아까랑 동일합니다. 롱 100개를 종료하면서 남은 100개가 숏으로 진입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무한 long short switching을 이뤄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파인스크립트는 long short switching 구현이 아주 쉽기 때문에 파인스크립트에서 예시 코드도 제가 설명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헷지 모드를 활용하는 예시를 보겠습니다. 이건 제가 너무 좋아하는 활용 방식입니다. 뭐냐면 저는 전략 3개를 하나의 코인으로 같이 구동하고 싶어요. 전략 3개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전략으로 롱 100개를 자동매매 포아봇을 이용해 진입을 했습니다. 이거는 A 전략에 의한 진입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A 전략은 여전히 기다리고 있고 이번에는 B 전략으로 진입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B 전략으로 숏을 150개를 진입을 했습니다. 자, A 전략과 B 전략은 아무 관련도 없는 거예요. 서로 연결돼 있는 게 아니고요. 서로 다른 전략입니다. 하지만 같은 코인을 가지고 같은 리플이라는 코인에 대해서 두 전략이 지금 같이 공존하면서 트레이딩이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인 겁니다. 이게 제가 정말 좋아하는 헷지 모드의 활용 방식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C 전략도 있어요. 자, 저는 전략을 3개를 쓰거든요. C 전략으로는 이번엔 롱을 진입을 할 겁니다. 그래서 롱이 지금 40개가 진입이 됐습니다. 근데 그래서 지금 바이낸스 주문 내역 창만 보면은 정말 뭐지 싶지만은 실제로는 3개의 전략이 각각 자기 포지션을 진입한 상황인 겁니다. 네, 그래서 아까 A 전략에서 100개 들어갔던 게 지금 종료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A 전략은 빠져나간 거예요. 우리는 이 리플이라는 3개의 전략에서 1개의 전략이 빠져나간 겁니다. 근데 그 다음엔 아까 B 전략에서 진입했던 150개의 숏 포지션을 종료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2개의 전략이 빠져나간 거고 남은 하나의 전략, C 전략이 남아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C 전략이 보유하고 있던 롱 포지션 40개가 종료가 되면서 나의 모든 전략, 3가지 전략이 다 끝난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헷지 모드를 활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vultr에 로그인을 해서 우리의 서버, 생성한 서버로 들어오면은요, 여기 유저 데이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안에 예전에 내가 설정해놨던 데이터, 초기 설정이 다 이 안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얘를 컨트롤 A를 누르면은 이렇게 전체 선택이 되고요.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복사한 것을 메모장 같은 데다가 붙여넣기 해주세요. 왜냐면 한눈에 보기 편하게 메모장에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자, 그럼요. 다 무시하고 우리가 필요한 거는 여기 잘 찾아보면은 .env 파일이 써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패스 땡땡 root .env 이 밑에가 여러분들이 초기 설정으로 예전에 입력하셨던 값들이 이 안에 지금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poabot.com에 가서 얘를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해서 입력을 합니다. 네, 그래서 poabot.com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구축하기에 클라우드를 선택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 밑으로 내려오면은 여기 예전에 만들었던 초기 설정 만들기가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씩 우리가 여기 .env 파일에 써 있었던 거를 그대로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할 겁니다. 자, 기본 설정을 열어볼게요. 패스워드가 있죠. 패스워드 옛날에 입력했던 게 아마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럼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디스코드 웹훅 주소도 찾아보시면 있을 겁니다. 여기 맨 밑에 있네요. 맨 밑에 디스코드 웹훅 URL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도 붙여넣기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스코드 웹훅 주소도 찾아보시면 여기 써 있을 겁니다. 여기 맨 밑에 있네요. 디스코드 webhook URL 이 부분 따옴표는 제외하고 이렇게 전부 복사를 해서 컨트롤 C 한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넣기 해줍니다. 네, 그리고 도메인을 설정하신 분들, 도메인을 소유하신 분들은 자기 도메인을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도메인 없으신 분들은 그냥 비워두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내 거래소에 관련된 설정, 만약에 바이낸스를 내가 추가한 적이 있었다. 그럼 바이낸스를 열어준 다음에 여기 잘 찾아보면 바이낸스 키라고 써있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따옴표를 제외한 문자열을 전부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기 해주고, 바이낸스 시크릿도 찾아보면 이 밑에 있죠. 얘를 또 따옴표를 제외한 문자열을 복사를 해서, 아이고 따옴표 조심하세요. 따옴표를 제외한 문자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이런 방식으로 다른 거래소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한번 제가 업비트도 한번 해볼게요. 업비트 열어준 다음에 업비트 키 있는 거 여기 따옴표를 제외한 문자열을 붙여넣기 하고, 업비트 시크릿 밑에 있죠. 여기 문자열, 따옴표를 제외한 문자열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여기 있는 거를 그대로 여기다 옮겨 놓는 거죠. 그래서 옮겨 놓은 상태에서 이제 생성 버튼을 누르면은 새로운 나의 설치 스크립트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좀 뒤져보면은 내가 여기 보면은 .env에 내가 방금 복사 붙여넣기 했던 내용들이 잘 들어와져 있는 거를 확인해 줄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럼 이제 이거를 복사를 누르고 다시 vultr로 갑니다. vultr에 가서 이 부분에 있는 부분을 이제 컨트롤 A로 삭제해 줄게요. 그 다음에 방금 복사한 새로 생성된 스크립트를 붙여넣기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바꿔치기 하라는 거죠. 바꿔치기 해야 우리가 이걸 가지고 다시 재설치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이제 업데이트를 누르고요. 그럼 이 유저 데이터가 이렇게 업데이트가 됩니다. 근데 이게 재설치한다는 의미는 아니고 얘만 그냥 업데이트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한번 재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server reinstall 버튼이 있죠. 얘를 누르고 yes 누른 다음에 reinstall server를 클릭을 해주면은, 자, 우리가 입력한 이 데이터를 기준으로 재설치를 진행을 합니다. 자, 이렇게 installing이 뜨고요. installing이 사라지고 다른 문구로 바뀌어도 그래도 한 20분은 기다려야 돼요. 왜냐면 막 이것저것 다시 재설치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길면 20분, 빠르면 15분 안에 설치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installing이 떠셨으면 어디 밥이나 커피 한 잔 하고 오시면은 잘 돼 있을 겁니다.
네, AWS에서는 우리가 지금 생성한 서버 instance ID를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들어가지고요. 여기에 이제 작업에 들어가면 instance 설정 밑에 사용자 데이터 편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을 합니다. 그럼 우리가 예전에 입력했던 사용자 데이터가 이 안에 들어있고요. 얘를 복사해 줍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메모장을 열어서 복사했던 걸 한번 붙여넣기 해보겠습니다. 컨트롤 V 하면은 이렇게 들어오죠. 자, 이거 다 무시하고요. 우리가 필요한 거는 여기 잘 찾아보면은 .env라고 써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여기 이 부분입니다. path 땡땡 root .env 보이죠? 여기 이 부분에 있는 데이터가 예전에 처음에 여러분들이 봇을 구축했을 때 설정한 값들입니다. 뭐 이런 패스워드부터 해서 API 키들이 들어있죠. 이거를 우리가 poabot.com에 가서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poabot.com으로 들어온 다음에 구축하기에 클라우드 AWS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밑으로 내려오면은 우리 초기 설정 만들기라는 이 생성기가 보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기본 설정을 열어보면은 패스워드 입력하라고 돼 있죠. 그래서 여기다 그냥 우리가 예전에 입력했던 이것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면 됩니다. 그냥 복사 붙여넣기 반복이에요. 자, 이번엔 디스코드 웹훅 주소를 입력해야 되는데 우리가 예전에 입력한 디스코드 웹훅 URL은 여기 맨 밑에 보일 겁니다. 그래서 여기 따옴표를 제외하고 여기 있는 부분을 전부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입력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도메인을 만약에 소유하고 계신 분들 기존 도메인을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근데 만약에 도메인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비워 놓으셔도 됩니다. 도메인이 있는 분들만 이렇게 도메인을 입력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바이낸스 가서 내가 옛날에 바이낸스 거래소를 추가한 적이 있었다 라고 하면 아마 여기도 이렇게 들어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따옴표를 제외한 문자열을 전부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해주고요. 시크릿 키도 동일합니다. 바이낸스 시크릿을 따옴표를 제외한 문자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제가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업비트를 만약에 해보려고 합니다. 업비트를 열고요. 그럼 예전에 내가 분명히 업비트를 추가했었으면은 업비트 키에 이렇게 API 키가 들어있을 겁니다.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줍니다. 항상 따옴표를 포함하지 않고 그 안에 있는 문자열만 넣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업비트 시크릿도 동일합니다. 따옴표를 제외한 문자열을 전부 복사해서 컨트롤 C 한 다음에 업비트 시크릿에 붙여넣기를 해주는 거죠. 이걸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 내가 추가하고 싶은 만큼 여기 있는 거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해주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다 복사 붙여넣기가 성공을 했으면은 생성을 누르면 이렇게 새로운 우리만의 이제 설치 사용자 스크립트가 생성이 되는 거고요. 그럼 잘 찾아보면은 밑에 여기 .env 파일 보이시죠? 이 안에 아까 우리가 복사 붙여넣기 했던 게 잘 들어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거를 복사를 눌러서 다시 AWS로 갑니다. 네, AWS로 이동을 해서 이걸 편집하려고 하면은 지금은 instance가 사용 중이라서 안 되고요. 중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instance 여기로 돌아가서요. 여기 instance 상태를 눌러주고 중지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중지 버튼을 누르면은 이 중지 중이 중지됐음으로 바뀌는 걸 좀 기다려야 됩니다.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계속 이렇게 새로 고침을 눌러보면서 중지 중이 중지됨으로 바뀌는지 한번 기다려 줄게요. 네, 새로 고침을 하다 보니까 중지됨으로 된 거를 확인을 했고요. 이제 다시 작업을 누르고 instance 설정에 사용자 데이터 편집으로 갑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밑에 편집할 수 있는 상태로 바뀌고요. 여기 원래 기존에 있던 것을 다 지울 겁니다. 컨트롤 A를 해서 삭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V로 아까 복사한 새로 만든 우리의 초기 설정 스크립트를 붙여넣기 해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저장을 누르고요. 저장을 누르면 이제 이렇게 다시 원래 페이지로 돌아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지금 중지되어 있는 이 봇을 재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AWS에서는요, 여기를 체크를 해놓은 상태에서 여기 instance 상태, 작업이네요. 작업에 이미지 및 템플릿을 눌러주고요. 이런 방식으로 더 많이 시작을 눌러줍니다. 그럼 우리 기존 봇의 모든 것을 다 복제해와서 다 똑같은 상태로 만들어주고요. 키 페어만 설정을 해주세요. 키 페어를 기존의 키 페어를 이렇게 눌러주고 그 다음에 내려와서 여기 고급 세부 정보에 밑으로 내려갔을 때 사용자 데이터가 우리가 입력한 대로 그대로 들어있는지를 잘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instance 시작을 누르면은 새로운 봇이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럼 다시 이제 모든 instance 보기로 가서 그럼 기존에 중지했던 이 봇은 이제 더 이상 쓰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새로운 봇을 하나 생성했기 때문에 이 봇이 이제 우리의 새로운 봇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얘를 삭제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삭제라는 방법은 얘를 클릭을 한 상태에서 여기 체크박스를 클릭을 해주고요. 여기 instance 상태에 instance 종료를 누릅니다. 종료가 삭제예요. AWS는 종료하는 게 삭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료를 누르면은 이렇게 종료 중에서 나중에 이제 종료됨으로 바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종료됨으로 돼 있는 부분은 나중에 알아서 사라질 거예요. 리스트에서. 처음에는 보이지만 나중에 알아서 사라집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기존의 봇은 탄력적 IP가 연결돼 있었을 겁니다. IP를 고정하기 위해서 탄력적 IP를 썼었어요. 이 IP를 우리가 새로 만든 봇 이쪽에다가 옮겨줘야겠죠. 그래서 이제 탄력적 IP로 갑니다. 탄력적 IP에 가서 지금 우리가 생성해 놓은 탄력적 IP를 작업을 누른 다음에 탄력적 IP 주소 연결을 눌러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instance를 선택해서 우리가 새로 만든 봇이 러닝으로 떠 있을 겁니다. 얘를 선택해주고 다시 연결을 누릅니다. 네, 연결이 됐는지 instance에 가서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이쪽에 여기 있는 게 이쪽으로 내려와야 됩니다. 방금 우리가 옮겼기 때문에. 지금 약간의 시차가 있어요. 바로 적용되지 않고 좀 기다려야 됩니다. 새로 고침을 하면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새로 고침했을 때 여기 연결됐네요. 왜 일로 떴지? 아, 여기 위에 떴네요. 여기 있네요. 실행 중인 거, 실행 중인 봇에 대해서 지금 여기 탄력적 IP가 잘 연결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종료됨이 삭제라 그랬죠. 얘는 이제 전부 삭제돼서 알아서 이제 나중에 이 리스트에서 사라질 겁니다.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우리의 업데이트는 완료가 된 겁니다. 이제 아마 여기서 한 15분에서 20분 정도의 설치 시간이 걸립니다. 초기 세팅하고 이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한 20분 동안 기다린 다음에 테스트를 해보시면은 잘 될 것입니다.
네, poabot.com으로 진입을 해서요. 여기 사용법의 기본 스크립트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기본 스크립트를 생성할 수 있는 생성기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의 포아봇의 패스워드를 넣어주고요. 그리고 time frame 여러 가지가 있는데 테스트를 위해서는 1분봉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분봉으로 설정을 해놓고 여기서 코인 선물이 체크된 상태에서 주문 방식을 자본금과 수량과 비용을 기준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자본금이라고 하면은 제가 만약에 100달러가 있다고 했을 때 100달러를 전부 진입하려면 이렇게 100%를 하면 되고요. 50%를 넣으면 50달러를 진입하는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롱 숏을 체크하면은 long short switching을 하기 위한 테스트 스크립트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복사 버튼을 누르고 파인스크립트 에디터로 갑니다. 네, 그래서 여기 파인 에디터에 아까 복사한 스크립트를 그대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당연히 우리는 long short switching이니까 선물 거래, 코인 선물 거래로 가야겠죠. 그래서 만약에 비트코인이라고 치면은 BTCUSDT를 한 다음에 뒤에 PERP를 붙여요. 이게 선물 거래에 해당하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얘를 선택을 해줘야 우리가 여기 선물 거래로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네, long short switching이 이루어지는 원리는 이런 식입니다. isLong이라는 조건이 있어요. 이게 long을 진입하는 조건이라고 할게요. 지금은 그냥 무조건 진입하는 테스트 스크립트라서 이렇게 true라고 해놨습니다. 그런데 만약 제가 RSI 전략으로 long short switching 전략을 만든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다 RSI를 구하는 코드를 넣어야겠죠. ta.rsi function으로 종가 기준으로 14개 봉으로 RSI를 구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 isLong의 조건을 RSI가 30보다 작다. 이때 long을 진입하게 만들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숏을 진입하는 조건을 RSI가 70보다 크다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과매도 상태일 때는 long을 진입을 하고요. 과매수 상태일 때는 숏을 진입하는 식으로 switching 전략을 제가 만든 겁니다. 그럼 이제 이 밑에 in trade일 때 in trade 안에서 진입 종류를 작성하라고 돼 있고 isLong이 지금 여기 있는 이거죠. RSI가 30보다 작을 때 long을 진입한다라는 거고요. 얘는 어떻게 보면은 내가 strategy position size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라는 거의 의미가 뭐냐면요. 숏은요, 포지션이 들어가면 사이즈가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눈에는 10개 숏 포지션 들어갔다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마이너스 10개 들어갔다고 하는 게 숏 포지션이에요. 그래서 숏 포지션일 때 long을 진입하는 거고요. 여긴 반대입니다. 포지션 사이즈가 0보다 크다는 거는 양수죠. 사이즈가 양수라는 건 long을 진입했다는 의미입니다. 파인스크립트 내에서는. 그래서 long 포지션일 때는 숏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은 숏으로 진입을 한다라고 해서 long short switching 전략을 만든 겁니다. 그럼 이거에 맞게 딱딱딱딱 수량이 찍혀서 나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한번 제가 이거를 차트에 넣기를 해보겠습니다. 저장을 하고 차트에 넣기를 했을 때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은 지금은 제가 이렇게 시간을 제한해놔서 long 포지션이 여기밖에 안 보이지만 한번 시간을 과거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위에 올라갔을 때 start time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그냥 날짜만 제가 3월 9일로 바꿔볼게요. 하루 전입니다. 하루 전으로 설정을 하고 보면은 자, 이제는 좀 더 많은 시그널이 생겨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한번 이 시그널이 생성된 처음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요. 0.002개를 진입을 했죠, 처음에. 자, 그런데 숏을 했을 때 어떻게 쓰나요? 두 배를 진입한 겁니다. 0.004. 그래야 기존의 롱 포지션 0.002개를 정리하면서 숏을 0.002개 진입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도 0.004개, 0.004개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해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무한으로 long short switching이 계속 진행되는 거죠. 계속. 네, 그래서 이제 자동 매매를 할 때는 시간을 다시 현재 시간으로 옮겨 놔야겠죠. 제가 지금 날짜인 3월 10일 기준으로 제가 16시 03분으로 바꿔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봤을 때 이렇게 나와 있죠. 이제부터 여기서부터 우리의 long short switching 전략이 시작하면서 long short switching이 진행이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지점부터 이제 자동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alert를 생성해 줘야겠죠. 이렇게 스크립트 선택해주고 메시지 저장된 상태에서 알림 메시지 만들기 해주면은 이제 자동 매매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만약에 내가 헤지 모드인데 파인스크립트에서 그럼 어떻게 해요? 라고 만약에 질문이 있다면은 제가 두 가지 방법을 한번 제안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그냥 strategy를 여기다 다 쳐넣는 거예요. A, B, C라는 전략을 이 한 차트에 전부 넣어놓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A라는 전략을 차트에 넣기로 했어요. 그럼 현재 A 전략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근데 그 다음에 이제 B 전략을 또 하나 만들었습니다. A 전략과 완전 별개예요. B 전략을 그냥 똑같은 코인인 XRP, USDT, PRP에다가 또 그냥 넣어주는 겁니다. 차트에 넣기를 하고 역시 이 B 전략에 맞는 alert를 또 생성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엔 B를 골라서 만들기를 누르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A, B 두 개의 전략이 하나의 차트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이것도 alert가 각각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잘 작동할 겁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C 전략, 세 번째 전략인 C 전략을 또 여기다가 차트에 넣기를 추가하겠습니다. 그럼 기존의 A, B 말고 또 하나의 C 전략이 들어온 거고요. 또 이 C 전략을 위한 alert를 생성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C 골라주고 만들기 누르면은 alert가 생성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차트에 A, B, C 세 개의 전략을 가지고 alert가 각각 생성되는 거기 때문에 헤지 모드를 100% 활용할 수가 있는 거겠죠. 네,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우리가 하나의 차트에 A, B, C, 뭐 D, E, F 막 다양한 전략을 다 때려박을 수 있어서 좀 관리하기는 편하겠지만, 단점이라고 하면은 보이는 건 결국에 하나의 전략만 보입니다. 세 개의 전략을 전부 진입 종류를 구분해서 표시해 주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전환하면서 봐야 돼요. C 전략 이렇게 되고 있구만. B 전략은 이렇게 되고 있구만. 왜 진입을 안 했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A 전략, A 전략은 좀 진입했구만. 이런 식으로 전환하면서 볼 수 있다. 뭐 그 정도의 단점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좀 관리는 편하겠죠. 하나의 차트에 다 때려 박았기 때문에. 근데 다른 방법은 아예 그냥 새로운 차트 레이아웃을 생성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차트 레이아웃이라는 트레이딩뷰의 기능을 이용해서 새 차트 만들기를 누른 다음에 그거의 이름을 좀 지정을 해주는 거죠. 여기에 이제 이름 바꾸기를 눌러서 B 전략 이라고 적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파인 에디터에 가서 열기를 누른 다음에 B 전략을 선택을 해주는 거죠. 내가 만들었던 스크립트에 B 전략을 눌러서 차트에 넣기를 해주고, 그럼 이 차트 레이아웃, B 전략이라는 차트 레이아웃은 B 전략만 들어가서 관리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다 alert를 따로 추가해줘서 진행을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자, 그럼 나는 C 전략을 할 거다 라고 하면 또 차트 레이아웃을 하나 생성하는 겁니다. 새 탭을 누른 다음에 새 차트 만들기를 누르고, 자, 기다려주면 이렇게 새 차트 레이아웃이 만들어지고요. 여기에 또 이름 바꾸기를 해서 여기를 C 전략 이라고 넣어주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이 C 전략이라는 차트 레이아웃에는 C 전략 스크립트만 들어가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내 스크립트를 누른 다음에 C 전략을 눌러주고 여기다 차트에 넣기를 해준 다음에 alert를 생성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이제 따로 관리하는 겁니다. 여기는 A 전략만, 여기는 B 전략만, 여기는 C 전략만 레이아웃을 나눠서 관리하는 거죠. 그래서 장점이라고 하면은 각각 레이아웃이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좀 나중에 분석하기는 좀 편하겠죠. 이렇게 딱 같이 보면서 이 차트의 멀티 레이아웃이라는 기능도 있으니까 동시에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도 확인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멀티 레이아웃을 열어서 여기는 C를 띄워놓고 뭐 여기는 B를 띄워놓고 이렇게 구분해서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관리하기가 좀 번거로울 수 있죠. C는 여기서 관리하고 또 넘어가서 B는 여기서 관리하고 이런 게 좀 번거로움이 있을 수 있다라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기호에 맞게 방법론을 한번 선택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